사기당한 거야, 사기당한 거. 어차피 하스스톤은 누가 더 사기치냐 싸움이야.
우석! 그 상대는 리아드린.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긴급 소집은 개사기 카드예요. 무조건 들고 가야 되고요. 저는 솔직히 동전 4코를 하고 싶기 때문에 3코를 집어넣었습니다. 집결검 괜찮네요. KHG 9201님 반갑습니다. 무조건 코스트 맞춰 올려줘야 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맞아, 다키스톤은 왼쪽에서 카드가 나오잖아요. 얘는 오른쪽에서 카드가 나와. 그런 차이가 좀 있죠. 멀기다 멀기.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건 어떨?
여기서 이걸 치고 영능을 누르는 건 너무 느린 플레이란 말이에요. 너무 느린 플레이, 너무 느린 플레이. 느려도 너무 느린 플레이예요. 그렇다면 동전하고 집결검을 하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거든요.
움직여야 해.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전장으로,
그래야 필드가 좀 안정적이 되고 다음 턴에 영능을 눌러도 뭔가를 하나 정리할 수 있잖아요. 너무 느리잖아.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서순이 돼버렸네.
전장으로.
근데 먼저 찍을 수는 없었잖아요. 고귀한 희생일 수도 있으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써야죠. 와, 이게 그리고 여기도 안 맞았어?
전장으로!
버프 발리는 게 최악이고요. 이렇게 칠 수도 있어. 이득 교환 때문에. 와, 이거 진짜 최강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제 입장에서 최악의 수죠 이게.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고 나는 필드를 뺏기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이거는 좀 이렇게 해야겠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왜냐면 이게 필드가 엄청 세기도 하고 다음 턴에 뭔가 연계를 노려볼 수 있는 카드도 많고, 정리 안 하면 상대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탈임에도 강하고, 뭐 하여간 이 필드는 무조건 좋은 필드죠 지금. 이게 정리될 거예요. 이걸 정리 안 할 수는 없을 거야. 그럼 제 입장에서는 그냥 이거 내고 레벨업 해도 엄청 세거든요 필드가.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망추 이걸 찍어놔. 나쁜 생각까지는 아니야.
이건 어떨까?
집으로 돌아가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더 부담스럽게 시키자. 더 이득 볼 수 있게. 더 욕심 부려. 더 욕심 더 부려. 욕심 부릴 수 있을 만큼 부려. 싫어. 서순인데 이건? 제가 한 장이 뭔지 모르겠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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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아, 실수다 이건. 실수다. 실수다. 이건 실수다. 이거부터 잡았어야지. 탈코를 생각 안 했다.
네 마법은 소용없.
침묵. 버프 주고.
버프가 두 마리였네요. 근데 뭐 이거 나오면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거의 끝났죠? 욕심 그득그득, 욕심 그득그득하게 플레이해줘야 돼요. 필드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핸드를 좀 털어줘야 되는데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오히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 질풍 같은 걸 좀 섞어볼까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항복할게요.
못 이겨요. 필드를 이렇게 잡혀버리면 못 이겨, 상대 입장에서. 아이고 게임 쉽다. 아이고.